유럽에서도 한국은 잘 알려진 나라일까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물론이고 한국 사람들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과거에 한국 사람이라고 말하면 남한이냐 북한이냐 묻던 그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는 한국 음식이나 문화가 많이 그들의 삶에도 녹아들었고 그만큼 한국이란 곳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한 것도 사실입니다. 안타깝지만 많은 유럽 사람들은 아직 외적으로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을 구분하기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생기는 오해들도 많죠. 나이 많은 유럽인들은 여전히 한국 사람에 대한 일종의 편견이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그 편견이 서서히 없어지는 지금의 유럽 상황을 잘 나타내 주었습니다. 어떤 사연일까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 살고 있는 엠마입니다. 저는 한국인 친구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들은 제가 다니는 디자인 스쿨에서 만난 같은 학교 학생들이죠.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과 어울려 놀 때면 흥 많고 재미난 그들을 따라가기에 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낄 정도로 매사에 즐겁게 사는 친구들이죠. 그리고 이 친구들은 다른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개인주의가 심한 프랑스 친구들은 어떤 고민이나 힘든 일이 있어도 잘 말을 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힘든 일이나 고민거리 같은 것들을 말해도 어차피 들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인 친구들은 누군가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 표정을 하고 있거나 힘들고 지쳐하는 모습이 보이면 무슨 일인지 관심을 가지고 물어봐주죠. 그리고 그 관심은 형식적으로 주는 관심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 친구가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잘 들어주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 한국인 학생 한 명이 있을 때만 해도 이 친구는 성격이 참 좋구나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한국인이 저희 학교에 4명이나 되면서 모든 한국인 친구들이 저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걸 알게 된 후에는 남일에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모습이 한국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저 또한 과제로 내준 것들이 제 실력에 비해서 어렵기 때문에 학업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그 고민을 한국인 친구 현우에게 털어놓았습니다. 현우는 연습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는 조언과 함께 수업이 끝나고 같이 연습을 해보자며 적극적으로 저를 도와주었죠. 그리고 현우의 진심 어린 조언과 도움으로 지금은 디자인 전공 분야에 대해서 감각을 많이 익혔죠. 이런 친절한 모습과 냉철한 판단력 덕분에 학교에서 한국 학생들의 평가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는 단순히 학업 성적이나 과제물 성적 이외에도 동료평가를 진행해서 동료평가가 낮은 사람은 다른 성적이 아무리 좋아도 최종 성적 산출에서 후순위로 밀리게 되는데 매 학기마다 동료평가 기간이 되면 유럽인 친구들은 그동안 하지 않았던 친절한 척을 하느라 아주 보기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친구들은 이런 시기가 와도 평소와 똑같이 행동하고 배려해주죠.
그리고 이 친구들은 언제나 동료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제 또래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한국인 친구들이 인성에 실력까지 겸비한 엘리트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님 세대만 해도 한국 사람들을 만나볼 기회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 저희 부모님만 해도 한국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어떠냐고 여쭈어 보면 대부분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십니다. 키 작고 냄새나고 머리 안 감고 행동이 거칠며 자격지심이 강한 사람들이라고 말이죠. 부모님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냐고요? 직접 말씀한 것은 아니지만 제가 한국인 친구를 집에 초대한다고 하니 부모님께서 은근히 걱정하시며 혹시라도 친구들을 데리고 오면 창문을 꼭 열어놔라. 깨지기 쉬운 물건이 있으면 함부로 보여주지 마라. 그 친구들은 남의 집에 놀러 갈 때 냄새나는 옷을 입지는 않지 라는 식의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부모님 세대가 가진 생각을 알 수 있었죠. 저희 부모님이 인종차별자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건 한국 사람들을 만나본 적 없는 대부분의 나이든 유럽인들의 생각입니다. 사실 중국인들이 이미 유럽 곳곳에 자기들의 마을을 만들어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유럽 사람들이 마주치고 경험하는 동양인의 모습은 그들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들에게서 느꼈던 불쾌한 냄새와 행동 그리고 외모까지 모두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제 친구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며 설명을 해드리고 학교에서 얼마나 인기 있고 배려심 깊은 친구들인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제가 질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아닌가 걱정하셨습니다. 그들이 겉은 그래도 속은 모르는 거라며 걱정을 하셨습니다. 한국인 친구를 집에 데리고 간다고 했다가 이렇게 편견 가득한 시선과 마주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기분도 나빴죠. 부모님이 아무래도 한국인 친구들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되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친구들을 데리고 오지 않겠다고 하며 식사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속상해하는 걸 아시는 눈치였지만 어쨌거나 집에 한국인들이 오지 않게 된 것을 내심 좋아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친구들에게 갖가지 핑계를 대며 집으로의 초대를 미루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 정도 지났을까요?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어머니께서 그때 그 한국인 친구들 집으로 초대하는 게 어떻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앞뒤 말씀 없이 갑자기 한국인 친구들을 데리고 올 수 있냐는 말에 혹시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쭈어 봤습니다. 그날 오전에 자전거를 타고 늘 가던 마트로 향하던 어머니는 갑자기 길에서 튀어나온 사람들 때문에 작은 골목길 교차로에서 넘어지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 사과도 없이 도망치듯 자리를 떠나는 동양인 커플을 봤다고 하셨죠.
역시나 속으로 예의 없는 동양인들이라고 욕을 했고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지만 넘어져서 느끼는 통증과 근육이 순간적으로 많이 놀라서 몸이 제멋대로 움직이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과 한마디도 없이 도망간 사람들 때문에 분노가 치밀어 있는 그때 프랑스어를 구사하는 다른 동양인 남자 두 명이 어머니에게 다가와서 부축해서 일으켜 세워주고 자전거도 세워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전거가 넘어지며 충격으로 핸들이 돌아갔는데 한 명이 자기 다리 사이에 바퀴를 끼고 손으로 힘을 주어가며 핸들 위치도 제대로 돌려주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다행히 무릎이랑 손바닥이 조금 까진 것 이외에는 다친 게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도와준 동양인 남자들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면서 이렇게 친절한 동양인은 처음 보네라며 내심 불쾌한 감정을 비추셨다고 하더군요. 그러자 그 동양인 남자 두 명은 잠시 당황하더니 차분한 목소리로 자기들은 프랑스에 유학을 온 한국 사람들이라고 소개했고 프랑스에 중국인들이 많이 있는데 자기들이 볼 때 사과도 없이 그냥 자리를 떠난 사람은 중국인 커플로 보였다며 그래도 중국인이 나쁜 게 아니라 저 사람들이 잘못된 행동을 보여준 것이라며 동양인이라고 해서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말아달라고 정중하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중국은 아주 많은 것이 다른 나라이고 같이 묶어서 생각해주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정중하면서도 명확한 의미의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어머니는 크게 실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독일인과 프랑스인을 헷갈려하는 외국인들이 오해해서 말을 할 때마다 상당히 언짢아 하셨던 자신의 모습이 생각나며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을 구분하지 못하고 똑같다고 생각했던 것에 부끄러운 감정까지 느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한국 사람 두 명에게 사과를 하고 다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며 자리를 떠난 일이 있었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리고 마트에 가서 동네 친구들끼리 만나게 되었는데 마트에 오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동네 아주머니들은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을 똑같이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하며 자신들이 만났던 한국인들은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심지어 똑똑하기까지 한 사람들이라는 이야기를 들어오셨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어머니는 그동안 바르지 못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에 또 한 번 부끄러움을 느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몇 주 전에 한국인 친구들이 온다고 해서 싫어했던 내색을 했던 게 미안해. 한국인 친구들을 초대하면 음식과 술 대접을 해주시겠노라 하신 거죠. 어머니가 크게 다치지 않으신 것도 다행이고 작은 해프닝을 통해서 한국 사람들에 대한 나쁜 편견이 사라진 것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 4명을 저희 집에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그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며 깜짝 놀라고 맙니다. 그때 어머니를 도와주었던 한국인 남자 2명 중 1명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죠.
그 친구는 제가 늘 칭찬해오던 현우라는 친구였습니다. 어머니는 현우를 가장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서로 너무나 놀라서 어안이 벙벙한 표정이었죠. 저는 한편으로 현우에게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인종차별적인 이야기를 들었지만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현우답게 차분한 목소리로 어머니에게 설명을 해주었을 모습이 안 봐도 눈앞에 보이거든요. 현우의 그런 차분한 말투와 행동이 저희 어머니께서 짧은 순간에 생각의 변화를 이끌어내도록 도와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 친구들이 저희 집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부모님 두 분 모두 한국 사람들을 그동안 만나보지 못해서 많은 편견이 있었던 것 같다며 앞으로는 그런 편견을 갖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는 특히 현우라는 학생이 마음에 드는데 여자친구 없으면 잘해볼 생각 없냐며 저보고 노력 좀 해보라고까지 말씀하시더군요. 동양인이라면 무조건 안 좋은 이미지만 가지고 있었던 저희 부모님이 우연히 현우와 길에서 마주쳤던 일 때문에 이렇게 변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장년층 이상의 세대에서는 이런 편견이 있다는 게 안타깝지만 유럽에서 보여지는 한국 사람들의 멋있고 젠틀한 모습에 서서히 그 편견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한 영향력은 이 집 저 집 천천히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퍼져온 것처럼 말이죠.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